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제가 또 선생님 사주 한번 제공해드리고 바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네. 유명인이잖아.
네, 유명합니다.
그러면 연예인 쪽으로 가야 돼. 연예인 쪽으로 가야 돼요.
네.
잘 풀리면 연예인이고요. 안 풀리면 우리 팔자예요. 딱 잘라 말씀드릴게요.
음, 음,
잘 풀리면 연예인이고 안 풀리면 우리 팔자인데, 이 사람은 사주팔자에 있잖아요.
네.
남편에 대한 복도 없고요. 배우자에 대한 복도 없어요. 지금 무슨 소리냐면 남자가 됐으면 마누라 복도 없고요. 사람에 대한 복도 없어요. 그러니까 인복이 없어요. 여자가 됐으면 남편 복도 없고요. 돈복은 많아요. 근데 돈을 갖다 모으려면 땅이나 집이나 금처럼 움직이지 않는 자산이 모아야 되는 게 맞고요.
음,
올해 쉰 하나인데 삼재예요.
네.
삼재인데 내년까지는 조금 안 좋아요.
음,
시끄러워야 되고 관재도 좀 끼고요. 내년 지나고 나면 삼재는 문제될 게 없어요.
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내년 칠월까지예요. 그때까지만 버티시면 되고요. 돈복은 상당히 좋아요.
네.
예, 상당히 신경질적인 사람이에요. 예민하고요. 그런데 거기다가 또 이 참는 것도 있고 좀 욱하는 것도 좀 뭐랄까 좀 복잡 다양한 사람이에요. 남자의 여자의 사주 자체는 여자 사주예요.
남자입니다.
어, 남자예요? 그러면 연예인 쪽으로 가거나 예민한 사람이 되고, 결혼을 했어요?
네.
이혼을 했어요? 혼자 줬은 거 보니까 내가 볼 때는 이 사주는 마흔일곱에 누구를 만나지 않으면 그 전에 만난 거는 이혼일 거예요.
이혼했습니다.
이혼했어요? 누구예요?
방송인 김병만입니다.
아, 이번에 결혼해 잘 살잖아.
재혼, 다시 재혼했죠.
네, 결혼해 잘 살잖아.
네. 네.
뭐, 뭐가 맞다 틀리다 뭐 전처하고 막 싸우대? 어? 뭐 보험을 넣어놨다 뭐 돈이 뭐 어쩌다 뭐 그러더라고.
이혼 과정도 있었고, 이번에도 좋으신 분 만나서 옛 연인, 연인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다시 만나서 이제 재혼을 하게 되었죠.
음. 근데 만만치는 않을 거야. 김병만 씨라고 얘기를 해서 그 말을 듣고 만만치 않다는 게 아니라, 내가 알기로는 이분 집안에 우리 같은 사람이 있었어요.
네. 네네. 무당이요?
예, 무속인이 있었을 거예요.
음,
할머니가 했나 누가 했나 그럴 거예요.
네네.
이분이 이수구 씨랑 친하잖아.
네.
이수구 씨 어머님이 우리 같은 일을 했어요. 방송에서 그때 뭐 나오는 얘기를 내가 들어봤거든요. 그리고 김병만 씨는 또 할머니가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 같은 사람들 있잖아.
네.
집안에 태어나면 부모님이나 저기 할머님, 할아버지 밑에서 이런 일을 하잖아요. 그 밑에 자손들이 있잖아. 사실은 좀 복잡하게 살아요.
음,
인생이 오르고 내리기 좀 심해요.
음,
심해요. 일반인들보다 좀 다양하죠.
음,
어, 사주가 좋게 들어와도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럼 이유가 뭐냐 그러면, 이런 신가물이 태어난 집은 사람들은 있잖아.
네.
우리가 돌연변이가 아니거든. 그 집안 내력이 그렇다는 거예요. 엄마가 하고 있다, 할아버지가 하고 있다, 할머니가 하고 있다, 아버지가 하고 있다. 나도 그 피를 이어받고 그 집안 내력이 있기 때문에 나도 그런 끼가 있다는 거거든.
음,
어? 우리도 그런 끼가 있다는 거예요.
네.
즉 그런 거고, 살아온 인생이 복잡해야 돼요. 재물만 모으면 자꾸 나가든가. 지금 이런 사주는 있잖아.
네.
그런 집에 이제 김병만 씨라 해서 내가 그런 말씀 드린 게 아니라 가정생활이 편하면 돈이 나가야 되고 돈이 편하면 가정생활이 복잡해야 되고 인생이 좀 꼬이는 건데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올해 오십일인데 노년의 운은 좋아요.
네. 어, 말년은 괜찮다.
예, 오십 대 넘어서 괜찮아요.
네네.
정확하게 말하면 아까 내가 마흔일곱에 결혼 생활을 안 했으면 이혼을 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네.
예, 그 전에 갔으면.
음.
이 사람은 마흔일곱부터 풀려요. 그런데 그 마흔일곱이란 게 돈은 원래 클 때부터 있잖아.
네.
서른 살 넘어부터 돈복은 좋아요. 근데 이제 자기 건강이라든가 아니면 가정생활 이게 문제였거든.
음. 네.
그때부터 안정기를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제이의 삶을 사시고 아이들이 있어요? 재혼했는데?
네. 아이디도 원래 있었고.
근데 이혼한 지 얼마 안 됐잖아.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속으로 참 답답한 면도 있고요.
음.
자기 스스로가.
네네.
근데 현실적 판단 능력도 빠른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왜 이렇게 끌고 왔는지도 모르겠어.
음.
음. 노년의 운은 괜찮아요. 아무튼.
네.
아무튼 괜찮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나가는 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결혼 생활은.
음.
네.
그 실제로 결혼 생활은 한 기간은 짧다고 하더라고요.
전처랑?
네. 근데 별거 생활을 오래 했대요.
그럴 수밖에 없죠.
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음.
예. 그럴 수밖에 없을 거야. 왜냐면 배우자에 대한 복하고 인복이 없어요.
음.
여긴 뒤통수 많이 맞아야 되는 사주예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제가 요번에 상품을 하나 만들었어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금전, 사업하시는 분들, 뭐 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자석으로 된 부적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사업장에, 영업장에 이렇게 부착해 놓으시면 사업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고요. 또 혹시 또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건강부라고 그래서 제작한 게 있으니 그런 거는 주무시는 잠자리 밑에다가 넣어놓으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만사형통이라 그래서 운이 막힌 사람들, 꼬인 사람들을 좀 개선을 하는 부적이 있어요. 효과가 있으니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매 방법은 제 저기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그 댓글에 달려 있으니까 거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하실 수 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